여러분, 이 고강도 AB 접착제는 진짜 대박입니다. 사용해본 고객님들께서 모두 만족하셨다고 입을 모으셨어요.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완벽하다고 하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접착력 덕분에 다양한 금속 수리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러분, 이 접착제로 수리하고 나면 오래도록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온 저항성까지 갖추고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직스럽습니다. 사용이 간편하다는 점도 정말 큰 장점이에요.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써보세요. 대만족의 결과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이 방수 창 스크린 수리 테이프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사용 후기가 아주 긍정적이에요. 많은 고객들이 찢어진 모기장을 간편하게 수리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잘 붙고 효과도 뛰어난 이 제품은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제대로 된 방충 효과를 원하신다면 이 테이프를 꼭 사용해보세요. 여러분의 창문을 안전하게 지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모기 걱정 없도록 하세요. 여러분, 이델리 백칠십오 밀리미터 합금 스테인레스 스틸 안티스틱 가위는 정말 대단합니다. 사용해본 분들이 모두 만족하고 계세요. 우선 종이와 다른 재료가 블레이드에 달라붙지 않는 anti-stick 코팅 덕분에 절삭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게다가 고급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최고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제공해 장시간 사용해도 손이 편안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디아이와이 프로젝트나 학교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절삭력 또한 오래갑니다. 여러분, 이 가위 하나면 모든 자르기 작업이 쉬워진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